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관세 서한 여기저기 보내고 나서 거기에 대한 부담이 좀 있었고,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불확실성 또 진정된 거다, 협상이 정점이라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도 좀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초반에 좀 부담으로 작동하기도 했었고요. 그렇지만 추가적인 어떤 증시 부양책 이런 것들 계속 이제 시장에서 보도가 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제 플러스로 마감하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뉴스들이 나옵니다. 협상 관련해서는 한국이 협상 타결 원한다 이런 뉴스 나오고 있고, 또 배당 소득 분리과세 추진한다라는 보도가 주말 사이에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그런 뉴스가 됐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JP모건, 골드만삭스, 맥쿼리 이런 데서 계속 한국 증시 더 올라간다 이런 내용들을 보도하고 분석하고 있거든요. 지배구조 변화가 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만큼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 증시 관심이 높아졌다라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계속 유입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코스피는 제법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은 이제 매도를 했는데, 전기전자, 운송장비 비롯해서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코스피는 매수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6거래일 만에 이제 매도를 했는데, 이게 매도가 다시 추세로 바뀌는 거냐 그렇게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미국의 국채금리 올라가면서 국채금리 강할 때 이렇게 성장주 이런 것들을 매수할 때 좀 주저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코스닥 매수가 좀 주춤했던 것 같은데 이후에 다시 또 재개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대목도 있죠. 대형주들 돌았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눌렸고 약보합 정도로 끝났지만 SK하이닉스가 이제 플러스가 났고요. 그다음에 지주회사, 보험사, 그다음에 시진핑이 우리나라 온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중국 소비 관련된 화장품, 신세계 인터 이런 종목군들이 또 강세를 보이는 이제 그런 특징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종가로 3200포인트 넘어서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3200포인트 넘어간 데다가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가 고르게 다 올랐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올라갈 때는 지수만 딸려 올라가는 거냐, 그게 아니라 중형주, 소형주도 고르게 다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투자자들이 시장을 지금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어디에 중점이 돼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관세 뉴스 이것저것 다 있지만 코스피 중형주군에 가장 많이 몰려 있는 게 바로 이 상법 개정 관련주라든가 이런 증시 부양책 관련된 종목군들이 여기 많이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지금 관세다 뭐다 이런 뉴스보다는 그냥 정부에서 나오고 있는 증시 관련된 정책 여기만 집중적으로 살펴본다. 그래서 코스피의 종목군들을 이제 좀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또다시 800에서 막히는, 장중에 이제 플러스 800 위 이렇게 이제 머물고 있다가 이제 밀려서 내려가고 또 밀려 내려갔다가 또 꼬리 달고 올라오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어쨌든 지금 아직까지 코스닥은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근데 조금 괜찮다 싶은 것은 예탁금이 다시 한동안 줄어들었었는데 예탁금이 살짝 이제 다시 늘어나는 이제 그런 조짐이 있다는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코스닥이 이제 몸통보다 꼬리가 길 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장중에 눌렸다가 장 후반부에 쭉 하고 이제 낙폭을 줄이는 그런 시도가 나왔을 때 저렇게 꼬리가 긴 거잖아요. 저럴 때 이제 그 다음날 흐름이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오늘 꼬리하고 몸통하고 되게 비슷했죠. 그래서 이게 오늘 장 초반에는 미국 금리도 좀 올라가고 또 수급도 지금은 뭐 코스피 종목들이 더 낮고 해서 그쪽으로 몰려갔다가 오후장에 그래도 코스닥이 또 종목들이 이런 것 저런 것들은 최근에 좀 반등했던 종목인데 뭐 계속 빠지게 하겠어? 뭐 이렇게 되면서 또 코스닥 쪽으로 수급이 약간 붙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뉴스들을 좀 정리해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이 상당한 관세를 내고 있고 협상 타결을 원해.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를 내놨는데 저건 말 바꾸면 우리가 협상 타결을 원하고 있어. 이런 메시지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양쪽에서 탐색전만 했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협상 주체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어쨌든 통상본부장이 갔다 오고 나서 여러 가지 어떤 발언을 했는데 선택과 결정의 시간이다. 그래서 이제 농산물 전략적으로 판단한다 이런 메시지를 냈거든요. 그래서 아마 추정을 해보면 그러니까 미국의 소고기 이제를 비롯해서 몇 가지 그러니까 미국산 농산물 제품 구매, 그 다음에 에너지 구매 이런 것들을 좀 내주고, 그 다음에 비관세 규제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IT 산업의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풀어주면서 우리는 자동차하고 철강 부분들을 좀 양보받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8월 전에 큰 틀에서 합의, 그러니까 완벽한 모든 것에 대한 세부적인 합의보다는 뭐 영국이 그렇게 했듯이 큰 틀에서 합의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뭐 관련돼서 종목군들이 이것 때문에 좀 엇갈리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진핑이 경주 에이펙에 참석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보도가 나왔죠. 그래서 뭐 화장품주라든가 뭐 신세계 인터도 어떻게 보면은 뭐 화장품주로도 분류를 하잖아요. 그 안에 이제 그런 사업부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중국 소비주로 분류가 되는 종목군들이 오늘 강하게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이제 주요 해외 쪽에서 JP모건, 골드만삭스, 맥쿼리 이런 데서 막 5천 간다, 4천 간다 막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거 외국인들 매수 들어오겠다 앞으로. 이게 이제 보통 예전에는 이렇게 해놓으면 의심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지수 올라가게 해놓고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그렇다고 또 많이 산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사들이지 않은 상태에서 저런 메시지가 나와서 이거는 예전하고 좀 다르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저런 뉴스에 반응하면 보통은 이제 오후장에 밀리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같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분석이 나오고 실제로 또 정책이 이렇게 딸려가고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에 이제 투자자들이 코스피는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갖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특징주로는 이제 자동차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우선으로 내세우는 게 철강하고 자동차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좀 지켜지겠구나. 이게 자동차가 좀 민감한 게 해외 쪽에서 나온 보도에 의하면 전체 업종, 그러니까 전 세계 자동차 주요 국가 중에서 관세 높였을 때 가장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 국가로 우리나라가 두 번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브랜드가. 그래서 자동차가 좀 관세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근데 오늘 협상의 우선적인 어떤 업종이 되는 것 같다라고 알려지면서 이제 주가가 좀 강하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반면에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비관세 철폐 이 부분에서 이제 IT 분야 이런 어떤 인터넷 분야가 좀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밀리나 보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밀고 올라갔던 걸 또 일부 내주는 그런 분위기도 있죠. 그래서 오늘 장에서 좀 밀렸고요. 그 다음에 신세계 인터내셔널, 뭐 해외 쪽에 중국인들 우리나라로 왔을 때 쇼핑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 관련된 브랜드가 많이 있죠. 화장품 사업도 있고 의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장에서 또 중국 소비 관련된 기대감으로 좀 많이 올라갔고요. 그다음에 삼성그룹주가 오늘 비교적 고르게 올라간 편인데, 뭐 삼성물산을 비롯해서 호텔신라도 되게 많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 확정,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이 이제 임박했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흔히 얘기하는 이제 사법 문제를 다 털어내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분석이 나오게 됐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그룹주를 전체적으로 물론 다 올라간 건 아니지만 상당히 많은 종목군들이 올라가는, 그런 계기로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양시장 대형주 보면 하이닉스가 이제 2% 가까이 올랐고요. 자동차주가 오늘 4% 올라가면서 시가총액 6위까지 다시 올라왔고, 그 다음에 뭐 기아, 그러니까 현대차 기아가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른 종목하고 내린 종목하고 삼성전자 빼고 보면 시가총액 합산하면 좀 비슷해요. 이제 그런 형태로 오늘 나오면서 여전히 이제 희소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5위 중에서 하락한 건 하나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2차전지 플러스 나고 제약바이오도 플러스가 나고, 근데 이제 보면 중소형주 쪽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국채금리가 올라간 점도 그렇고, 이게 수급 자체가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그 상법 개정을 비롯해서 증시 부양책에 집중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중소형주 쪽보다는 이제 그 코스닥 자체에 대해서는 조금 투자자들이 신중한, 그런 모습을 보여서 대형주가 플러스 나서 지수는 나쁘지 않았지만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은, 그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4천억 원 가까이 순매수 이제 보였고, 순매수한 업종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괜찮았다. 근데 코스닥은 5일 연속 매수했는데 오늘 매도가 제법 나왔죠. 근데 장중에 2천억 이상 매도 나갔다가 이제 오후 들어서 매도 규모는 좀 줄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렇게 추세적으로 또 완전히 매도로 바뀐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 국채금리를 비롯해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일부 외국인들이 좀 매도로 바뀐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종목은 외국인들 하이닉스가 오늘 전체 매수의 절반이었고요. 다음에 자동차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현대차, 기아, 뭐 현대차, EUV 뭐 이런 것들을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외에는 그렇게 뭐 그 업종별 특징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금융주가 조금 매도 쪽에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있었고, 기관도 자동차, 그러니까 현대차, 기아 이런 것들이 이제 매수에 들어가 있었고, 다음에 삼성, 삼성물산, 삼성 SDS, 삼성생명, 삼성화재 이런 식으로 삼성그룹주가 이제 호텔신라까지 제법 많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었고요. 이제 매도는 SK하이닉스, 네카오, 네이버 카카오가 매도에 좀 들어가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쪽은 이렇게 외국인들은 업종별 특이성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매도 쪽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고르게 매도하는, 마치 비차익 매도하듯이 고르게 매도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인 게 일종의 특징이었고, 매수는 별로 이렇게 업종별로 이 업종은 고르게 담았다 뭐 이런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제약바이오를 많이 담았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런 어떤 움직임은 별로 나오진 않았고요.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들도 마찬가지로 특별하게 어떤 업종별 특이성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그 반도체 관련해서 일부 종목을 선별적으로 담은 게 좀 보이긴 하지만 매도 쪽에도 들어가 있어서 그냥 골라서 업종 내에서 그냥 골라 담기, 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보인 게 오늘 기관의 특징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관세 서한이 쭉 뿌려졌는데 한편으로 보면 오늘 관세 서한을 받은 나라는 아시아에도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못 받은 나라는 또 밀리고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어쨌든 협상이 정점으로 가게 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이게 8월 1일이고 오늘 그 케빈 해시가 그랬나요? 하여튼 더 이상 8월 1일 이후에 연장은 없다, 이런 메시지 내놨거든요. 근데 어쨌든 협상이 거의 막바지로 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은 거 나쁜 거 있죠. 그러니까 어차피 협상은 될 거다라는 낙관론도 있고, 한편으로는 그 과정에서 트럼프가 더 세게 발언을 할 텐데 여기에 대한 어떤 이슈도 있죠. 그래서 산발적으로 협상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뉴스로 또 시장을 흔들 가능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최근에 강한 업종은 여행과 소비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항공주, 다음에 여행주, 그다음에 의류 종목군들이 강했고, 또 하나의 축이 AI 관련돼서 예를 들어서 뭐 미국에서 지난주 엔비디아가 제일 강했다든가 뭐 메타가 올라간다든가 이런 모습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축인데 여기에 좀 변화가 생기는지 요것도 좀 관찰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지난주 5일 연속 매수해서 코스닥에 어떤 의미 있는 변화가 생기려나 했는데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또 약간의 변화를 줬거든요. 근데 지난주 5일 연속 매수가 그냥 허투루 매수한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코스닥 대형 업종 중에서 뭔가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최근에 또 하나 두드러진 특징은 만기일 때부터 삼성전자, 2차전지, 오늘 자동차, 이게 뭐냐면 제가 흔히 표현하는 못난이 예, 그러니까 시장에서 소외받았던 종목군들이 순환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지금 그냥 제일 센 거는 지주회사하고 증권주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제일 세고, 좀 오르다가 최근에 약간 좀 안 좋아, 그러니까 흘러내린다라는 느낌을 주는 게 방산. 그러니까 이런 종목군들이 좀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고, 건설주도 최근에 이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니죠. 예, 근데 소외주 쪽에서는 이 종목군들이 돌아가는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던 애들 중에서는 좀 분화가 되고 차이가 나기 시작하고 있고, 소외주 쪽은 순환매, 같이 올라가진 않아요. 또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소외주 쪽에서 힘을 좀 내줘야 투자자들이 이 3200포인트에서 시장을 좀 붙어 볼 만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 쪽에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그러니까 이 부분도 계속해서 좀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6월 이후에 보면 주요 업종별 상승률이 증권업종이 40%가 올랐어요. 예, 증권업종이 40% 올르고, 기계에는 저게 이제 방산, 원전 이런 것들이 들어간 게 기계업종이거든요. 이게 거의 30% 올라갔고, 철강업종이 최근에 좀 강했죠. 그리고 이제 화학업종이 지수하고 비슷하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지수보다 못 올라간 게 운송장비, 저게 이제 자동차가 들어간 거고, 건설 약했고, 제약업종 약했고, 전기전자는 종목별로 좀 엇갈렸고, 하이닉스가 많이 오른 반면에 이제 삼성전자는 지수만 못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엇갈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센 종목 계속 갈 거냐, 소외주 쪽으로 돌아올 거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센 종목이 가게 되면 기존의 어떤 주식시장에 들어와 있었던 투자들 중심의 어떤 종목 장세가 만들어진다라는 의미가 되고, 신규 이제 밑에서부터 지수보다 떨어진 종목군들이 움직인다라는 건 새로 들어온 종목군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올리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서 시장의 성격 자체가 좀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 구도 계속해서 제가 점검을 하면서 수시로 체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예, 꼭 좀, 예, 그러니까 구독하기 10만은 가야 되는데, 예, 어쨌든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